안녕하세요. 초보유튜버 유진구씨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요. 농심 육개장 사발면 컵라면이고요. 제가 라면 좋아하거든요. 제 유튜브 채널인 유진97 TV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신 알렉스킴님께 일단 먼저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주고 싶고요. 이게 다름이 아니고 제가 그분의 선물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 집에서 가져온 밥, 그 다음에 계란말이, 무생채, 김치, 깻잎 이렇게 가져왔고요. 일단 컵라면 뚜껑부터 열어가지고 잠시만요. 맛있겠다. 제가 한동안 라면 안 먹고 있었는데 식단 조절한다고 <laughs> 안 먹고 있다가 선물 받은 거라서 안 먹기도 애매하고 이렇게 먹게 된 거니까 너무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쭈끼쭈끼. 그 다음에 보온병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아우 됐다. 이 뜨거운 물 붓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김 나는 거 잘 보이시나요? 오, 잘 보이시죠 여러분? 짠 짜잔 짠 짠 짜잔 짠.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어디였지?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엄마는 왜 자꾸 이렇게 표정해가지고. 이게 제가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저희 엄마가 하신 거예요. 아, 드디어 풀렸네. 오, 어머 깜짝 깜짝. 일단 컵라면 익을 동안 밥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밥 보이시죠? 여기다가 무생채도 살짝 올리고요. 아, 이거 맛있네요. 그 다음에 계란말이, 그 다음에 김 올리고, 또 김이 아니고요. 김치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 짠! 아, 잘 보이시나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깻잎도 얼마 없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무생채 올리고, 그냥 깻잎은 짭조름하고요. 그 다음에 맛있고, 무생채는 아삭아삭하고요. 벌써 컵라면 익었거든요. 아, 또 농심 육개장 사발면 컵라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보온병 컵에다가 오, 어이구. 짜자잔. 짠, 아. 컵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요. 라면 국물에다가 밥 말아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다음에 짠 짜잔 짠. 아. 그다음에 계란말이까지. 일단 무생채 거의 다 먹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면발 잘 보이시나요? 계란말이하고 간장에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저도 맛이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짠! 짭조름하고 맛있고요. 밥 위에다가 계란말이 올리고 김치 올려서 먹어볼게요. 아, 어때요? 맛있어 보이시나요? 저도 한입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밥에 안이 엄청 많거든요. 잘 보시나요? 그 다음에 계란말이에다가 김치 올리고, 어머 김치 어디니? 나도 먼저 있네. 역시 사발면 진짜 맛있고 최고예요. 여러분도 혹시 육개장 컵라면 좋아하시나요? 그리고 잠시만요. 지금 국물 마시고 있고요. 진짜 맛있거든요. 그냥 최고예요. 끝내줍니다. 그 다음에 밥도 잠시만요. 밥 말아가지고 또 먹어볼게요. 제가 라면 한동안 안 먹었다가 오랜만에 먹고 있는데, 오랜만에 먹고 진짜 꿀맛이군요. 진짜 말이 필요 없으면 최고예요, 최고.
그다음에 짠! 그다음에 잠시만요. 김치 올리고 계란말이 올리고 이제 거의 국물 다 마셨고요. 밥에 비해서 먹고 있거든요. 이건 그 소리가 잘 안 나가지고 생각보다 괜찮네요. 김치 올리고 계란말이까지.
밥도 거의 다 먹어가거든요. 이제 다 먹었고요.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제 유튜브 채널인 유진97 TV에 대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진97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